물 받아놓고 맥주랑 아이패드 들고 가서 만지작 방송 보려고 했는데 아이패드 미끄러져서 퐁당했다고? 헉! 그거 어떡해, 그거 어떡하냐. 2분 몸 담그고 바로 나왔어요. 그거 만지작님 때문에 아이패드 빠진 거예요 라고. 아, <laughs> 이걸? 이걸 또 내 탓을, 이걸? 아니, 나는 아이패드 물에 빠지라고 바라지 않았어. 만파계의 저주입니다라고. 아니에요, 저 그런 거 바라지 않았어요. 해명해. <laughs> 아니, 뭘 해명해. 물에 몸을 담그고라도 지작이 방송을 보고 싶게 만든 지작이 잘못이네. 시청자분들의 마음을 뺏어간 지작이 잘못이네. 만청자분들의 마음을 훔쳐버린 만지작이 잘못했네. 아, 정말 만지작이 잘못했네요. 죄송해요. 좀 더 게임을 못하고 좀 더 매력이 없었어야 되는 건데. <laughs> 만지작! 여러분들 세상에서 뭐가 제일 무서워요? 난 벌레가 제일 무서웠거든요. 난 진짜 세상에서 나는 다리 많은 벌레가 제일 무서워. 거미, 지네, 바퀴벌레. 야근이요. <laughs> 지작님 게임 실력이요. <laughs> 만시라는 사람. 지작님이랑 돈이요. 버그요. 까다로운 여성이 제일 무서워요. 근데 왜 여기서 지금 만지작이 이렇게 많은 거죠? 만씨가 오기 부릴 때 무섭습니다. <laughs> 말리지 마. 나 켜낭할 거야. 말리지 마. 나 이거 잡을 때까지 안 잘 거야. 말리지 마. 나 이거 할 거예요, 여러분들. 저 이거 할 거예요, 여러분들. 말리지 마세요. 저 말리지 마세요. <laughs> 만지작. 간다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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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무. 메가 사이즈는 진짜 건프라 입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로. 만드는 손맛이 그냥 디테일하게 이렇게 조그만 걸 잘라서 붙이고 막 조각하고 합체하고 막 이제 그런 거랑 좀 다른 시원시원한 맛이 있어가지고 진짜 입문하는 사람들, 처음 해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뭘 어디 갔냐고요? 누구? 누구? 나? 예? 옛날 옛날에 용왕님이 퍼건 뿔을 먹으면 낫는다는 얘기가 있는 거야. 그래서 자라를 보내가지고 넌 가서 퍼건에 뿔을 가져오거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자라가 가가지고 퍼건한테 뿔을 내놔라, 우리 용왕님을 고쳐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얘가 아, 나 뿔은 집에 놔두고 와가지고 그럼 우리 집에 가서 뿔을 주도록 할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근데 자라가 천천히 오는 동안 퍼건이 도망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숨겨놨어요.
<laughs> 만지작! 이 집에 고구마 말고 다른 거 없나요? 많지. 고구마 말고. 여기 앉아봐요. 일단 내가 에피타이저부터 준비를 할 테니까. 자, 일단 아주 부드러운 고구마 스프를 먼저 드릴게요. 제가 고구마 밥과 고구마 순, 고구마 줄기 무침, 고구마를 넣어서 만든 샐러드, 고구마 카레, 감자 대신 고구마를 넣은 거죠. 그렇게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구마 무스가 아주 듬뿍 뿌려진 돈가스까지, 후식으로 고구마 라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다양한 메뉴로 네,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laughs> 만지작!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빰 빠바바바바바바 빠바밤 빰빰빰. <laughs> 만지작? E3 한번 가보고 싶다, 그치? 지스타도 우리나라에 있고 뭐 대만인가 어디에도 또 게임 그게 있던데 진짜 E3는 한번 가보고 싶다, 그쵸? 미국 갈 용기 있냐고요? 용기는 있는데 표가 없는데요? <laughs> 용기는 없는데 돈이 없지. 용기야 뭐 저는 가서 외국인이랑도 친해질 용기가 있어요. 네, 그 어떤 사람이랑도 바디랭귀지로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어. 네, 그럼요. 다만 우리 집에서 밖으로 나갈 그 용기가 오히려 없죠. 일단 미국을 가려면 집 밖으로 나가야지 미국까지 갈 수가 있는데 이제 우리 집 문을 나서는 게 굉장히 어렵지.